예, 그 양산에 그 문재인 대통령 사는 평산마을 분한테 소식을 듣고 있어요.
아, 어떻게 됐나요?
어제도 전화 와서 정말 고맙다.
누가요?
그 양산 시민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정말 멋진 이런 집회를 해서 어저께도 와가지고 대대적으로 온 사람 없고 1인 시위로 와가지고 막 혼자 발광을 하고 있다.
아, 예, 예.
근데 안정권이가 어제 방송을 하고 보니까 서울의 소리 유튜브를 삭제하겠다면서 예, 그 자기 음성을 뭐 변조했다는데 지 음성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그런 무식한 사람 같으니라고 해서 안정권을 내가 오늘 업무방해 및 1억 손배소 소송을 바로 진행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아,
일단 오늘 방송 시작했고요.
예.
예, 어제 그제 안정권이가 그저께는 안정권 욕설을 틀었는데 지 음성을 틀어서 신고를 했다고 치더라도 어제는 완전히 안정권이 음성은 쓰지도 않고 오마이뉴스가 취재한 1분 23초짜리 예, 그 오마이뉴스가 취재한 저기 음성을 저희가 썼거든요.
네. 네. 아, 쓰지 않았었군요. 네. 네.
근데 안정권이가 어제 방송을 하고 보니까 서울의 소리 유튜브를 삭제하겠다면서 예, 그 자기 음성을 뭐 변조했다는데 지 음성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그런 무식한 사람 같으니라고 해서 안정권을 내가 오늘 업무방해 및 1억 손배소 소송을 바로 진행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아, 아, 예, 예.
어저께 거는 분명히 저희가 안정권 쓰지 않고 오마이뉴스에서 취재한 1분 23초짜리 예, 그 녹취 파일 그걸 그거 썼거든요. 녹음만.
네.
그 영상도 안 나가고. 그래서 언론사는 예, 다른 사람의 육성을 어떤 보도나 방송할 때 인용해서 다 쓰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유튜브에서도 공정사용이라고 인정을 해줘요.
예.
제가 유튜브 측에 지금 이 신청을 냈고 유튜브 측에서 이제 어떻게 반응이 올지 모르지만 받아들였다는 내용은 왔어요.
예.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 안정권이가 서울의 소리 유튜브를 삭제하겠다 하는데 그 사람이 유튜브 측에 그것도 소식 전했어요.
예.
안정권이가 이렇게 서울의 소리 유튜브 삭제하겠다고 방송하면서 공간을 치고 있다는 내용도 보냈고, 뭐 유튜브 측에서 이 방송 보시면 서울의 소리가 안정권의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았다는 이런 것들은 어저께는 특히 명확하고, 그제는 안정권의 그 욕설도 저작권이 있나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유튜브 측에서 한번 보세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 안정권의 욕설 때문에 사회 문제가 돼서 서울의 소리가 그걸 막기 위해서 언론으로서 이 빛과 소금 역할을 하는 부분은 인정해 주셔야지.
네.
유튜브에서도 특히나 우리 시청자분들, 사람들이 뭐 많이 안 나온다는 분이 있는데 몰라요. 지금 요즘 민주당 쪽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누가 대통령 집 앞에 시위 나오겠냐.
네.
시위를 자주 나온 전 분들 아니면 어떤 그 용기가 많지 않은 분은 여기 오시더라도 어제도 전주서 오시고 한 분도 저 밑에서 나한테 인사하고 여기 오질 못해.
네.
혹시라도 윤석열이가 채증해서 얼굴 찍어갖고 불이익 줄까 본데 절대 현재 대한민국에는 그럴 일은 없을 거고, 그래서 이번 집회가 이제 토요일 날은 어쩔지 모르지만 몇십 분 나오고 첫날은 한 100여 분 이상 왔다가 했는데 그렇게 진행되는 거고요.
네.
이 집회 자체는 하는 자체가 중요하고, 계속해서 제가 그 양산에 그 문재인 대통령 사는 평산마을 분한테 소식을 듣고 있어요.
네. 아, 어떻게 됐나요?
어제도 전화 와서 정말 고맙다.
누가요?
그 양산 시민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정말 멋진 이런 집회를 해서 어저께도 와가지고 이제 대대적으로 온 사람 없고 1인 시위로 와가지고 막 혼자 발광을 하고 있다.
아, 예, 예. 그 주민분이 문재인 전 대통령님과 이제 이웃 주민이신 거였겠죠?
이렇게. 그렇죠. 이웃 주민이죠. 그 동네는 좁으니까.
예. 예, 예.
해서 양산 주민들도 서울의소리한테 감사하다는 이런 매일 전화를 한 번씩 오고, 대단하다, 수고한다, 이런 격려의 그런 어떤 전화를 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누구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옳고 그름을 가리는 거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예. 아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뭐 윤석열이 뭐 그제도 그랬죠. 뭐 법대로 하자.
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윤석열은 검찰총장이 아니에요. 검찰총장은 법대로 해도 되지만 대통령은 법대로 가면은 금방 쫓겨나. 그렇잖아.
네.
법대로 하면은 대한민국에 뭐가 될 게 있냐. 잘 어떤 전반적으로 사회 전반적으로 그렇죠. 판사가 재판할 때 법대로 하지 않아요. 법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라고 규정이 돼 있어요.
맞습니다.
양심. 같은 법을 어겨도 멸치 하나 훔친 사람을 절도했다고 6개월 징역 살리면 안 되잖아. 근데 윤석열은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야. 지금 뭐 대한민국 법에는 절도하면 6개월 이상의 형이야.
네.
근데 멸치 하나 훔쳤다고 6개월 이상 형 안 주잖아.
네. 네.
양심에 따라 정상 참작을 해서 하니까 윤석열 정상 참작이나 양심에 따라 발언을 해야지 법대로 하자고. 그러면 그 법대로 때문에 고통받는 법에 무지하고 힘없는 사람은 얼마나 고통을 받겠냐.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지금 방송 들으는 청와대 경호실이나 국정원이나 뭐 윤석열 측 많은 경찰분들도 보고 계시겠지만 대통령은 자기를 지지한 사람이라 지지 않은 사람이라 똑같은 눈으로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아, 그럼요.
자기가 검찰총장 같이 그냥 수사만 하면 되는 거 아니다. 검찰총장 때는 법대로 하라고 지시를 내리면 그게 통했지만 대통령 때는 그러면 쫓겨난다.
네.
그렇게 쫓겨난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네.
경고 말씀드리고 이제 지금 마이크 틀고 집회를 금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서울의 소리를 응원해 주시고 특히 요즘에 또 정기후원도 가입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번 기회에 서울의 소리가 서울의 자체 서버 방송국을 구성하려고 그래요.
어.
돈이 몇 억이 들지는 모르지만 자체 서버를 구축해서 서울의 소리가 자리를 잡아가야 10년, 20년 후에 유튜브만 기대할 게 아니고 우리가 직접 그 방송 서버 구축, 그래서 우리 서버에 들어와서 방송을 볼 수 있게 바로 즉각 지금 진행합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면 안정권이가 벨라도라는 서버를 구축해서 방송하는데 우리는 더 크게 수십만 명 들어와도 서버가 흔들리지 않게 서버 구축을 해서 그 윤석열 5년에 싸우려면 엄청난 유튜브 측에도 압박이 있을 거니까 자체 서버로 방송을 하면 누가 건드릴 사람도 없어요.
네. 네. 아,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거기도 슈퍼챗 기능을 만들면 거기는 수수료도 안 떼.
<laughs>
<laughs> 그리고 다른 사람도 거기 와서 하면 돼. 유튜브에서 쫓겨난 사람은 다 와서 하면 거기 슈퍼챗 쏘면 우리 수수료 안 떼.
아, 예. 예, 예.
우리 마음이거든.
아이고, 좋습니다.
그래서 대용량의 서버를 해서 사무실 조그만 거 해서 거기다 서버 사무실하고 한 사람이 관리하고 바로 진행해서 오늘 벌써 지금 업체 선정에 들어갔습니다.
예. 아유, 아유, 빨리 실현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속전속결이고 위기를 기회로 삼는 한 단계 약진을 하는 그런 기회로 삼고 우리가 유튜브만 의존하다 보면 윤석열 측이 얼마나 방해하겠어요.
그렇습니까? 예. 예.
유튜브 측에도 단단히 경고를 했고 허위 그 신고를 가지고 우리를 제재를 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유튜브 담당자가 옳고 그름을 못 가리고 사실도 판단하지 못한 부분에 우리가 이의 신청했고 어저께 안정권이 그 우리 서울의 소리 유튜브 삭제했다는 방송도 캡처해서 유튜브 쪽에 협박하고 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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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바로 안정권을 업무 방해 및 1억 손배소. 서울의 소리가 대단한 큰 방송을 영업을 방지했으니까 1억은 적은 거야.
네.
근데 10억 하면 좋겠는데 인지대가 많이 드니까 1억만 하려고.
아, 네. 최신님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예.
어제 안정권 밑에서 활동하는 그 짝지라는 놈이 저희 이제 집회 현장 보고 뭐 꼬투리가 잡을 게 없었는지 저 뒤에 있는 태극기를 가지고 태극기를 훼손했다.
예. 예. 이 태극기는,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경찰이 출동받고 이 더러운 태극기 뭐냐 물어봤단 말이에요.
예.
시청자분들도 계속 많이 물어보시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근데 이거는 진관사라는 그 사찰에서 거기 땅에서 나온 태극기야.
네. 네.
3.1운동 때 쓰던 태극기로 피 묻은 태극기야.
예.
피 묻은 태극기 원본은 따로 있고 박물관에 이걸 우리가 복사본을 광복회에서 내가 선물로 받은 거야.
네네. 네네.
근데 이걸 모르면 일반 태극기도 물론 그렇지만 이 태극기는 우리 독립정신이 깃들어 있고 독립운동가들의 피가 묻어있는 소중한 태극기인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 그 독립정신 공부를 안 한 거지.
아. 아, 네. 네. 예. 아,
독립운동사를 찾아보면 피 묻은 태극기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네. 네.
저걸 가지고 뭐 태극기가 더러워졌다, 때 묻었다, 이거는 아주 참 그러니까 안정권 밑에 있는 놈이지.
네. 경찰이 신고받고 출동했다니까요.
그놈이 그렇지 않아.
예. 시청자분들 잘 들으셨죠? 예, 저희들 계속 이제 집회 준비에 이어가겠습니다.
초심 백은종, 그 투쟁의 기록 개벽이 출간되었습니다. 윤석열의 등장을 예언한 책 개벽! 검찰공화국을 막아라. 무소불위의 검찰을 그동안 아무도 건드리지 못했다. 검찰을 손볼 세력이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뛰는 검찰에 나는 국민이 있다. 전두환 군부 독재와 이명박근혜 정권마저 붕괴시킨 촛불 시민들이 그따위 검찰 출신 나부랭이들의 폭거에 굴하겠는가. 위기의 대한민국, 윤석열 검찰공화국에 맞서 싸울 촛불 시민들의 투쟁의 지침서 초심 백은종, 국가와 민족을 위한 그 투쟁의 기록 개벽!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